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아범입니다. 예, 오늘은 지난 토요일 아마추어 순수 동호회 유도 1번지에서 있었던 자유대련 한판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있는 띠가 풀려 있는 선수는 이제 검은 마스크를 쓰고 있는 선수는 저희 우아유도관 정대한 간원이고요. 반대쪽에 이제 흰 마스크를 쓰고 있는 선수는 이제 부자유도관 이동근 선수입니다. 제가 이제 정대한 선수는 1년 좀 넘게 유도를 수련하고 있고요. 부자유도관의 이동근 선수는 한 2년 이상 수련 경력이 있는데 최근에는 아주 장기간 유도를 거의 안 하다가 오래간만에 저희 동호회에 참석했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이 정대한 선수는 다가오는 부산의 대회를 준비하고 있어서 마침 체급이 좀 비슷한 듯 해서 한번 자유대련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경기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두 선수 다 오른쪽 잡기를 구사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첫 번째 공격적인 잡기는 부자유도관 이동근 선수가 좀 적극적으로 허리를 펴고 자세가 좀 좋은 것으로 보입니다. 예. 정대한 선수 발 때려주고요. 예. 지금 서로 상체를 숙이지 않고 맞서서 하는 저 모습은, 예, 밭다리 공격 한번 들어갔는데 정대한 선수가 잘 대처를 했습니다. 예, 이어서 보겠습니다. 소매를 잘 잡았고요. 예. 지금 두 선수 다 지금 자유연습 끝부분이라서 좀 많이 지쳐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중간에 몇 번 정도는 좋은 기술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계속 지금 정대한 선수가 야, 이제 안뒤축인데요. 흔히들 낚시라고 하는데 보겠습니다. 모션에 안뒤축 감기를 감아치기를 아주, 예, 저 한판이죠. 지금 인상 깊은 게 지금 이 장면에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반대쪽 딱 모션 쓰고, 예, 자세를 틀면서 저래 들어가는 모습이 아주 좋았습니다. 예. 이건 같은 오른쪽 잡기일 때 충분히 어느 누구나 다 구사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이제 한번 맺히고 난 부자유도관 이동근 선수가 좀 자신감이 지쳤지만 자신감이 생겨서, 예, 적극적으로 머리를 뺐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상대가 머리를 뺐기 때문에 도복을 좀 더 잡고 있었으면 벌칙을 유도할 수 있었는데 본인이 또 기술 놓아버렸습니다. 예.
정대한 선수는 지금 점수를 안 뺏겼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야, 이게 약간 덧걸이 비슷하고 지금도 좋습니다. 이게 지금 일반적으로 들어가는 발목 받치기나 덧걸이가 아니고요. 갑자기 오른쪽 자세에서 왼쪽으로 들어가면서 저렇게 치는 저 기술. 예, 저것도 흔하지 않은 기술이기 때문에 정대한 선수가 지금 넘어졌습니다. 시합 전에 이런 다양한 기술을 구사하는 파트너와 연습한다는 건 아주 좋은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예, 허벅다리 걸기. 지금 인상 깊은 게 나오는 발차고 모두 걸기 때리고 다시 허벅다리. 세 가지 기술이 연결되는 모습이 아주 인상 깊습니다. 예. 이제 우리 체육관은 아니지만 부자유도관 소속이지만 유도를 아주 기초를 튼튼하게 잘 배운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제 뭐 시합이라면은 당연히 정대한 선수가 졌겠죠. 하지만 이제 연습은 넘어져도 계속 일어나서 자기가 부족한 부분을 이제 또 밀어붙입니다. 정대한 선수가 부족한 부분을 수정하면서 할 수 있는 게 또 연습이기 때문에 예, 계속 열심히 하면 좋습니다. 아, 업어치기. 지금 이제 정대한 선수가 틀어잡고는 도저히 좀 승산이 없다고 생각해서 이제 업어치기 기술로 상대를 한번 공략해 보려고 하는 상대가 알아채고 예, 지금 방어를 했습니다. 또 발 때려주고 업어치기. 야, 상대가 알고 있죠. 예. 예, 둘 다 지쳤지만 끝까지 열심히 싸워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힘들어도 참고 저렇게 한다는 게 뭐 어때요? 유도의 어떤 아주 아름다운 장면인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이동근 선수가 기술을 시작하려고 하고 있고요. 허벅다리 목 빠졌고요. 네, 끝났습니다. 예. 아닙니까? <laughs> 계속 갑니다. 예, 이제 끝났습니다. 예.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두 선수 힘들어하는군요.